자, 요걸 누르면 됩니다. 자, 어?
안녕하세요. 우파티비의 한승훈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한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요. 친한 동생이 차를 먼저 출고하게 됐네요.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아, 보고 이제 지냈던 친구인데, 아, 차량 출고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부랴부랴 따라가고 있습니다. 소개 한번 해줘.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되지.
안녕하세요, 김생존입니다. 저희 예전에 한번 그 포르쉐 영상에 아주 잠깐 등장을 했었는데, 네, 네, 이렇게 또 뵙게 됩니다.
잠깐. 원래 이 친구가 얼굴을 공개하기 쉽지 않다고 않다고 했는데 내가 지금 그냥 거의 반 협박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악플은 좀 자제해주세요. 이 친구는 멘탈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악플 받은 상처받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사실 말 그대로 자기가 돈을 모아서 차를 샀던 친구인데 우리 몇 가지 뭐 대화를 조금 해보죠. 이 친구랑 대화는 반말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독자님들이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행주야, 니 오늘 차를 출고하러 가는데 네가 탔던 첫 번째 차는 뭐야?
십일 년에 트라제 엑스지라고 그게 한 구 년에서 십 년 된 중고차.
음, 음,
이건 중고차라기보다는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타시던 차를 물려받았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차가 이제 비엠더블유 일이공 디 일 시리즈 쿠페라고 하죠.
일이공 디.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선택하고 싶었던 차는 사천만 원대인데 문은 무조건 두 개여야 된다.
음,
왜냐면 그때 형이 알파를 타고 있었어. 아, 알파를 보면서 아, 진짜 개멋있다. 저거를 진짜 언젠간 사고 싶다.
음,
근데 이제 그때 선택 권한이 사실은 이게 사천만 원대라고 하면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매장을 딱 들어가서 이제 부모님 모시고 갔으니까 엄마한테 엄마 저거 살 거야 라고 딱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뒤에 있는 삼 시리즈를 딱 가르치면서 야, 이거는 문이 네 개인데 왜 네 개짜리를 안 사고 두 개짜리를 사니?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는 문이 두 개여야지 엄마 그랬다가 집에 와서 개욕 먹었는데. 그렇죠.
형도 예전에 씨엘에스 사서 집에서 아주 욕 바가지로도 먹었어. 왜냐면 어, 씨엘에스 뒷좌석 좁다고.
씨엘에스? 아,
그냥 시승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불편한 점들이 차를 사고 데일리 카로 타고 다니면서 눈에 띄는 불편함들이 있어. 근데 씨엘에스 뒷좌석이 정말 너무 불편한 거야. 진짜 실제 운전석은 그냥 대형 세단, 뭐 플래그십 세단처럼 되게 편안하지만 뒷좌석은 뭐 극악이기 때문에 집에서 엄청 혼났거든.
저는 혼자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뒷자리에 대한 고려는 저는 하지 않아요. 그냥 제 입장에서 뒷자리는 이제 개나 가방의 자리다.
형은 뒷좌석에 일단 모든 중점이 주어있기 때문에 앞에 운전석은 중요하지 않아. 일단 뒷좌석이 편해야 뒤에 있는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 되게 조용하기 때문에 좁았다 싶으면 일단 그거에 대한 모든 스트레스는 다 나한테 오니까. 처음 탔던 스포츠카는 뭐야?
어떻게 보면 두 개짜리는 이제 일이공 디 쿠페가 이제 처음이었고, 두 번째 쿠페는 이제 전에 탔던 박스터 구팔일 에스 모델이었죠.
내가 그거 갖고 왔을 때 형도 기억이 나는데 되게 솔직히 이뻤거든. 페라리를 샀을 때, 그러니까 너의 그런 감회가 되게 새로울 것 같아. 왜냐면은 너가 굉장히 페라리랑 람보를 사고 싶어 했었잖아.
한, 한 일주일 잠 못 잤어요.
그래서 뭐 엄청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진짜. 제가 맨날 밤에 카톡 보냈잖아요. 전화하고.
답장 늦었지?
네.
그 귀찮아서 안 보낸 거야.
이거 래핑할까요?
어.
이러면서부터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러면 이제 내가 대충 너, 너의 그런 마음을 알아. 막 이제 그런 설레임, 이런 내 차를 산다는 내가 설레임. 근데 솔직히 내 생각은 그렇거든. 차를, 비싼 차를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좋아했던 차, 그게 단순히 슈퍼카든 스포츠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산차를 사든 중고차를 사든 정말 내가 갖고 싶은 차, 그리고 첫 차, 이런 거에 대한 난 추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근데 내가 알기로는 네가 엄청 차를 좋아하는 애가 어, 포르쉐를 팔고 일을 하면서 약간 좀 꿈을 위해서, 일을 위해서 약간 차를 포기했었잖아. 그럼 너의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 자, 페라리를 딱 첫 출고하고 뭐 하고 싶어? 내가 딱 페라리 출고하면 난 이거를 꼭 할 것이다.
일하러 가요. <laughs>
존나 우울하다. 아니, 일을 하고, 일을 하고 네가 첫 주말이나 뭐 이럴 때 네가 하고 싶은 거.
아, 그 번화가에다가 차 세워놓고 카페에서 밖에서 이렇게 차 구경해보고 싶어요.
음. 음. 아, 그치. 그거 느낌이지.
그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창, 창밖 테라스에 앉아서 내 차를 바라보는 그 느낌.
네, 네.
형 아벤 출고하고서는 형도 막 번화가 가려고 해서 막 이랬었는데 결국 장 보러 갈 때 가끔 쓰더라고. 그러면 페라리 이 다음에 보는 또 차가 있을 거 아니야. 네가 이 차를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진 않을 거 아니야.
다음 차는 제 개인적으로는 퍼포만테 스파이더. 금액이 사실은 제일 크죠. 돈이 사실은 돈이 제일 크는 거니까.
그러니까 씨, 뭐든지 일단 돈 제일 중요해. 그럼 페라리를 살 때 가장 고민했던 모델은 뭐야? 이 차랑 이 차를 고민했던 거.
이거는 일단은 모든 차를 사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어떤 부분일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차를 고르는 첫 번째는 차량보다는 차량 금액대가 가장 크죠.
그치, 중요하지.
그래서 이억 중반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넓게 잡아서 이억 초반에서 삼억, 이억 후반까지 본 건데, 그렇게 따지면 사실 사오팔 아니면은 우라칸 쿠페 아니면은 직수로 싸게 나온 중고 우라칸 스파이더 정도 되는 건데, 환율이 지금 미쳤잖아요.
음. 음. 우라칸 스파이더. 그치.
네. 역대 최고이기 때문에 우라칸 스파이더 바로 탈락했고, 우라칸 쿠페랑 뭐 사실 사오팔이랑 고민한 건데,
음. 우라칸 쿠페는 지금 매물이 많이 없으니까 또.
그쵸. 그래서 사오팔도 사실 진짜 없더라고요, 차가.
그쵸? 사오팔 되게 없어. 사오팔도 이 중고차 편에서 얘기했, 이야기했듯이 사오팔은 중고차 매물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작년부터 인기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나오면 거의 바로바로 사가기, 사가.
타이밍이죠, 뭐. 인생은 타이밍.
그럼 이 중고차도 타이밍이라고 영상을 또 확인해 보라고.
네. 중고차의 타이밍. 네.
다 와가네요.
승현아, 너의, 너의 차가 있는 그 곳이 지금 다가가고 있어.
네.
어때, 떨리니?
다 왔다. 너무 국어책 톤 아니에요? 떨리니? 이런 거?
너의, 너의 그곳이 저 앞에 있어. 너의 차가 기다리는 곳.
금방, 금방이죠.
음.
지금은 차에서 내려서 뛰어가는 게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도 않을 것 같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배달, 어, 뱅달 뛰어봐야 뭐.
<laughs> 아, 무단횡단이지. 무단횡단이지. 자,
아, 옛날 여기 나 처음 왔을 때가 생각이 난다. 친동생이랑 여기로 오면서 그냥 이 여기 있는 차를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았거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서 있는 차들을 막 보면서도 막 대리만족을 느끼고, 아, 정말 열심히 살아서 이 차를 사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막 했거든. 근데 오늘은 단순히 차 구경하는 게 아니라 너의 차를 출고하러 왔으니까 더 뜻깊지 않을까. 발걸음이 빨라지는 그의 모습. 자기 차를 가지고.
빨리 와요, 빨리.
어.
빨리.
야, 천천히 가. 우리 뭐 급할 거 없잖아. <laughs> 다급한 그의 발걸음 점점 빨라지고 있다. 야, 천천히 같이 가. 왜 버리고 가. 지렸다. 저기서 뭔가 보이는데? 야, 리액션 좀 해봐. 막 이러고 아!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런, 그런 거 오바, 오바야, 오바.
내 차다. 와, 내 차야. 야, 지렸다. 페라리 포스에 지리고 말았다. 야, 컬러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뭐 스페셜 컬러라고.
아니, 이거 휘, 이거 휠이 옵션 휠이잖아요.
이거 네. 네. 이거는 따로. 어, 안쪽으로.
예, 이 친구가 이 타이어가 이제 튜닝이 된 만큼 이 타이어 값은 되게 비쌀 것 같아요. 순정이 이 타이어가 아니라서 어, 삼오오 이 타이어 값이 절대 싸지 않습니다.
뒤에가 삼오오가 들어갔던데.
네. 키는 좀 그쵸? 약간 스마트 키는 아니니까.
귀여워?
아, 요렇게구네, 요렇게.
키가 굉장히 귀여워요. 감회가 새로우십니까? 첫 페라리신데요.
여, 야, 지금 빨리 타야 돼요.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줘봐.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이거는 키가 구려.
아니야, 일단 말 시키지 마봐.
키가 구려.
스마트 키가 아니라서.
한번 일단 앉아보고.
어, 키가 구려.
자, 안에 들어가.
참.
약간 아쉬운 건 여기 카본이 아니에요. 여기가. 이게 카본이 아닌 거? 이게 카본.
그런 거 필요 없어. 카본이 뭐야 그냥.
근데 다행인 건 핸들은 일단 카본이 들어가 있어요. 네.
드디어 첫 시동을 거는 겁니까?
시동을, 예, 첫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요걸 누르면 됩니다. 자. 어?
어, 지금 소리가 이렇게 큰 게 냉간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가 큰 거고, 원래는 이렇게 소리가 안 커요. 이게 소리가 크면 민폐지 이거. 이 친구 지금 페라리 처음 타니까 시동도 막 버벅거리고 시동도 못 끄고 못 내리고 있어.
아니 이게, 이게 어, 머릿속에서 굉장히 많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왔는데,
아니 근데 지금 우리 영, 영상을 지금 찍으면서 애가 조급한 게 보여요 지금.
어, 이 차 이제 차를 딱 출고했을 때 원래 이제 성능 점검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일반 업체에서 받지 않고 페라리 서비스 센터 들어가서 이 차가 어, 상태가 어떤지 이제 성능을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차주가 여러 명 바뀐 게 아니라 차주 한 분이 이렇게 오래 소유하다가 지금 나온 매물이라 상태는 진짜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고도 없고. 차를 판매한 한청훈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리스차를, 이게 리스차다 보니까 음, 리스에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현금차는 그냥 현금만 주고 사오면 되지만 리스를 잘 사람들이 사실 모르거든요.
네. 네.
리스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리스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캐피탈을 선정을 먼저 한 다음에 필요 서류들을 이제 뭐 개인 서류라든지 아니면 개인 사업자 서류, 법인 사업자 서류를 준비를 해서 이제 원하시는 금액만큼 캐피탈을 열고 진행을 먼저 하시고, 이제 통과가 다 되면은 딜러들하고 이제 같이 계약서를 또 쓰고서 그 이후에 뭐 성능 점검표나 따로 이제 계약서, 차 가져가는 거에 대한 인수증 같은 서류를 간단하게 작성하고 출고를 바로 받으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일반 소비자들이 리스 심사라 그러면 되게 쉽게 생각을 하는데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렇게 억 단위로 넘게 이제 캐피탈을 열고서 진행하는 거는 자격이 또 돼야 되기 때문에 쉽진 않습니다.
또 되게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리스 심사에 뭐 산다고 돼 있는데 리스 심사가 안 돼가지고 출고도 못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때
또 오늘 출고 동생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우리 지금 얘 여기 오지도 않아. 지금 저기서 지금 지차 보느냐고.
네, 아, 정신 없어 차 보느라고.
야, 니마 니 촬영하러 왔는데 지차만 보고 있어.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차 지금 뭐 어디가 문제 있나 지금 아주 그냥 이잡듯이 뒤지고 있는데 절대 차 이렇게 잘 안 보이거든요, 사실.
요 밑에 간다.
이게 되게 설레요. 나 처음에 차 출고할 때 내가 이거 차 못 끌고 나왔거든요. 해달라 했어요.
아, 나, 나가, 나가다가 사고 나는 거 아니야?
그래, 그 얼마나 재밌어 몸빵지기 없는 거냐.
입니다.
네.
저희 수원에서 뵙겠습니다.
사고 내지 말고. 원래 가장 흥분해서 지금 위험할 때야.
보험료, 보험료 육 개월 결제해서 육 개월은 조심히 타야 됩니다.
그럼. 야야야 조심해. 야야. 야, 출발도 못하고. 어? 형 영상에 다 나오잖아. 오, 야야야. 야 진짜, 야 진짜 진정해. 이러고 진짜 방금 완전 그 레전드 영상이다. 오, 야야, 이거 바퀴 바퀴 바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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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그냥 간다. 쟤 그냥 간다.